안녕하세요, 핑크석기입니다. 자, 오늘은 무한회전 스타디움에다가 또 시즌투 베이랑 케르베우스 세븐 넉, 세븐 넉싱 케르베우스를 이겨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뺑글뺑글 도는 토네이도 모드로 장착했습니다. 한번 검증도 해보겠습니다. 첫, 첫 번째 베이, 첫 번째 베이는 갓발키리 케르베우스. 쓰리, 투, 원, 고, 슛! 버스트! 갓발키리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고, 슛! 버스트! 갓발키리 버스트 피니시 사 대 영. 두 번째 베이는 크라이스 사탄 케르베우스. 쓰리, 투, 원, 고, 슛! 버스트! 크라이스 사탄 버스트 피니시 삼, 이 대 영. 쓰리, 투, 원, 고, 슛! 버스트! 크라이스 사탄 버스트 피니시 사, 사 대 영. 세 번째 베이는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케르베우스.
쓰리, 투, 원, go shoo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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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 동시. 더블 burst 때문에 재경기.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케르베우스가 버-, over finish로 일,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어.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burst finish 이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이번에도 over finish. 케르베우스가 이 대 이. 쓰리, 투, 원, go shoot! 어, burst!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burst finish 사 대 이. 네 번째 베이는 드레인 파브닐 케르베우스. 쓰리, 투, 원, go shoot! 어, 동시. 재경기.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go shoot! 어, 동시. 쓰리, 투, 원, go shoot!
버스트! 드레인 파브닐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드레인 파브닐 버스트 피니시 사 대 영. 다섯 번째 베이는 토네이도 와이번 케르베우스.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케르베우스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토네이도 와이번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이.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스핀 피니시!
토네이도와이번 스핀 피니시 삼 대 이. 여섯 번째 베이는 알타크로노스 케르베우스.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오버 피니시. 알타크로노스가 오버 피니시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어, 더블 버스트. 경기장 동시 버스트 재경기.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연속 버스트. 동시 버스트. 또 재경기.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오버 피니시. 알타크로노스가 오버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어, 또 동시 버스트 재경기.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알타크로노스 버스트 피니시 사 대 영 승리. 일곱 번째 베이는 킬러 데스사이저 케르베우스. 쓰리, 투, 원, go shoot! 어, 더블 burst. 재경기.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킬러 데스사이저 버스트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스핀 피니시. 케르베우스가 일 점 이 대 일. 쓰리, 투, 원, go shoot! Burst! 킬러 데스사이저 버스트 피니시 사 대 일. 마지막 여덟 번째 베이, 베이는 가디언 케르베우스 케르베우스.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오버 피니시. 케르베우스가 오버 피니시 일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연속 오버. 케르베우스가 오버 피니시 이 대 영. 쓰리, 투, 원, go shoot! 어, 오버 피니시. 연속 오버. 케르베우스가 오버, 오버 피니시 삼 대 영 승리. 자, 오늘 배, 오늘 배틀은 시즌투 베이랑 케르베우스 세븐 넉싱, 어, 세븐, 어, 세븐 넉싱을 배틀을 했습니다. 넉싱 드라이버에 스프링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배틀, 온, 오늘 영상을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꾹꾹 누르, 누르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네.